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바를정 기업회생 전문 변호사 김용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자영업자들이 궁금해하는 회생 절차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영업자들이라고 하면 통상 회사를 차리지 않고 개인 사업자를 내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다 자영업자입니다. 근데 자영업자들이 회생 절차에서 이용할 수 있는 절차로는 뭐 개인회생 절차와 그 간이회생 절차가 있습니다. 이 절차의 큰 차이점은 부채 금액의 기준으로 따르는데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은행 부채라든지 뭐 개인한테 빌린 돈, 그 다음에 연대보증 다 빚을 다 계산해 봤더니 한 16억이다. 이렇게 하면 이것은 개인회생 절차를 밟고 싶어도 개인회생 절차를 밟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무조건 간이회생 절차를 밟아야 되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지인 돈, 뭐 카드값, 뭐 연대보증 이런 거 다 합쳐서 한 5억이다. 그럼 이것은 개인회생 절차를 밟은 게 훨씬 더 유리하죠. 개인회생 절차는 그 3년 돈도 변제를 해본들 그 돈이 꽤 많지가 않거든요. 자기 부채에 비해서. 그러면 모든 채무가 다 면책이 되기 때문에 3년만 조금 열심히 성실하게 변제를 하면 모든 부채가 뭐 소멸되니까 엄청나게 유리한 제도죠. 근데 간이회생은 10년을 변제해야 됩니다. 10년. 그러니까 10년 변제한다는 것은 상당히 기간도 길지만 10년 동안 그 사업을 영위할 수 있을지 여부도 불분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어려운 절차긴 하죠. 개인회생 절차는 보통 개시결정까지 법에는 한 달으로 돼 있지만 통상 개인회생 절차는 일반인이 하기 때문에 상당히 사건이 많습니다. 그래서 전국적인 법원으로 볼 때는 통상 한 1년 정도는 예상을 하셔야 되고요. 개시결정 나가지고 변제하기 시작한 게 1년입니다. 그러니까 통상 신청해서 모든 게 다 끝날 때까지는 거의 한 3년 반 정도? 그 정도는 예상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간이회생 같은 경우는 회생계획이 인가가 나고 그 다음에 1차년도, 2차년도에 목돈을 갖게 되면 법원에서는 그 회생 절차를 다 이렇게 종결을 시켜줍니다. 그때는 자유롭게 경제활동할 수 있으니까 간이회생 같은 경우도 통상 완전히 끝날 때까지는 한 3년 정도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간이회생 절차는 그 법인회생 절차 중에 간편화를 취한 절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는 법인회생 절차가 똑같습니다. 법인회생 절차가 이렇게 복잡하기도 하고 그 절차가 신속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간이회생 절차 똑같이 그렇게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이회생 절차는 복잡하기도 하고 어렵고 각종 내야 될 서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별로는 없지만 간이회생 절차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로펌에 찾아가셔서 의뢰를 맡기는 게 회생 성공을 높이는 비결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간이회생 절차를 좀 설명을 하면 사업자들 같은 경우 1인 같은 경우 매달 생계비를 105만 원 정도를 생계비를 지출한다 추정을 하는데, 매달 영업소득에서 생계비 105만 원 빼고 그 나머지 돈을 10년 동안 분할 변제하는 식으로 해서 채무를 모두 면책을 받는 것입니다. 네, 간이회생 절차는 상당히 복잡한 절차이기 때문에요. 우선 간이회생 사건을 많이 다뤄보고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로펌에 가서 잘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제일 우선입니다. 그 다음에 로펌에서 간이회생 절차를 통해서 회생이 가능하다 이런 판단이 들면 우선 간이회생 절차에 필요한 첨부 서류들을 그 로펌에 제출해주면 그 로펌 입장에서는 한 3일 정도의 서류 작성 기간이 걸립니다. 3일 정도 서류 작성을 한 이후에 간이회생 신청서를 법원에 접수하게 되죠. 그러면 신청일로부터 한 7일 이내에 보전처분과 포괄적 금지명령이 발령이 되면 모든 채무는 동결이 됩니다. 포괄적 금지명령 보전처분 이후에 한 2주 후에 그 변호인과 그 대표자가 판사님 앞에서 회생 사유에 대한 신문을 받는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신청서 접수 후에 한 달 내에 개시결정이 나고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회생 절차가 이게 진행되는 것입니다. 간이회생 절차는 개인회생 절차와 다른 큰 특징 중에 뭐냐면 회생계획안에 대해서 채권자로부터 동의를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개인회생 절차에는 동의 절차라는 것이 전혀 필요 없거든요. 그냥 3년 변제를 하면 법원에서 면책을 시켜주기 때문에 동의 절차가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법무법인 바를정에서는 이 회생계획안도 법무법인 바를정 제가 직접 작성을 하고요. 그 채권자 동의도 저희들이 직접 조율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간이회생 맨 마지막 단계에서 회생계획안을 작성해야 되는데요. 회생계획안 작성이 상당히 어렵고 고난도의 법률 지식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그리고 회생계획안 작성은 변호사 이외에 다른 사람은 작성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작성하면 또 변호사법 위반의 문제가 있어서 법무법인 바를정에서는 제가 직접 작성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작성한 회생계획안 가지고 채권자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저희들이 작성한 회생계획안 초안을 각 은행권이라든지 금융기관에 보내고 금융기관의 심사역과 이게 계속 조율을 합니다. 그래서 각 채권자들이 요구하는 요구 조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채권자들과 직접 접촉을 해서 채권자들 요구 조건을 반영한 수정 회생계획안을 제출함으로써 채권자들로부터 동의를 잘 이끌어낼 수 있는 게 법무법인 바를정의 하나의 노하우입니다. 최근 개인 사업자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바를정에서는 개인회생뿐만 아니라 간이회생, 법인회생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실적과 노하우를 갖고 있습니다. 이런 실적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의뢰인들에게 회생의 성공이라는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나 댓글이나 인터넷 문의 상담을 해주시면 저희들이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법무법인 바를정 회생 전문 변호사 김용현 변호사였습니다.